뭐를 물어봤냐면 x의 범위가 영에서 이 파이까지 주어져 있고요. 첫 번째 일 번에 대한 방정식이 사인의 x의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랑 누구랑 같아요? 얘랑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이렇게 값을 물어본 거야. 그럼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될 일은 y는 이 그래프와, 그죠? 이 그래프와 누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교점을 볼 거라고. 그런데 이 그래프를 그림에 있어 y는 sin x의 그림을 x축으로 육십 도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되잖아. 근데 육십 도 평행이동시키면은 물론 정확히는 조금 그리기가 좀 애매해. 그래서 우리가 sin x의 그림은 곧잘 그리죠. 그래서 요 이 전체의 값을 편의상 t라고 치환을 하자. 이해가지, 그지? 그러면 t라고 치환을 하면 너가 t란 얘기잖아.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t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결국은 sin t란 녀석과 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교점을 보면 되는데, 문제는 정의역이 x에서 t로 바뀌었기 때문에 기존의 x의 범위가 t의 범위로 바꿔주셔야 돼요. 그럼 t의 범위라는 건 이 문자 여기, 여기 가운데에 t가 들어가야 되니까 각 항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씩 계산해 줍니다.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몇 도야 그러면? 마이너스 육십 도야? 여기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는 t로 변하겠죠. 이해가지? 여기도 이 파이에 몇 도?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 즉, 이 그림을 그리는데 이 범위에서 한번 그리면 된다고. 여기까지 했죠? 그럼 sin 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렇게 요렇게 있고, 이거 t축인 거 이해가지 얘들아? 여기 y축이 되는 거야. 왜? y는 sin t의 그래프를 그릴 거니까. 그럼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여기까지 했지? 여기 이분의 파이잖아. 아, 죄송합니다. 이 파이잖아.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인데 t가 어디부터라고? 마이너스 육십 도. 마이너스 육십 도면 여기라고 치자고. 마이너스 육십 도. 이해가세요? 해서 등호 들어있고 t가 어디까지가? 삼백 도까지. 여기 있으니까 삼백 도면 대충 이렇게 있으니까 따라갑니다.
여기가 삼백 도가 되는 거야. 이해가요? 영에서 육십 도만큼 왼쪽 갔으니까 삼백육십에서 육십 도 왼쪽 가면 이 같은 값이 나는 거라고, y 값이. 그럼 그림은 여기에서, 여기에서부터 어디까지만 되는 거야? 딱 여기까지만 그리는 거라고. sin t의 그래프를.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그럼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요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플러스 이분의 일이 삼십 도일 때 플러스 이분의 일 갈 거 아니야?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쯤 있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해가세요? 얘가 얼마나 되는 거야? 이 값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래프를 그린 거라고. 그러면 너는 몇 도니? 너는 마이너스 즉 t가 뭐라고? t가 몇 도? 마이너스 삼십 도랑 너 몇 도니? 여기서 삼십 도만큼 왔잖아. 따라오고 있지? 그 여기가 백팔십 도인 거 보이세요? 삼십 도만큼 오면 저 몇 도가 돼버려? 이백십 도. 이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해가? 다시 선생님, 그냥 이 그래프를 그려서 마이너스 이분의 교점을 보면 안 돼? 그래도 되긴 되는데 이 그림 자체를 육십 도로 평균시켜야 되는 게 너무 복잡하다고. 해서 이걸 통으로 t라고 놓으면 sin t의 그래프는 얼마든지 그릴 수 있겠으나 x의 기존 범위가 이렇게 치환되는 과정에서 t의 범위가 그지같이 잡힐 수밖에 없다고. 그러면 그 값을 좀 정확히 판단해서 얘네들의 교점이 되는 녀석이 얼마? t가 마이너스 삼십 도, 얼마? 이백십 도 두 개 나오는 거니까 t 대신에 뭘로 바꿔줘? 원래대로 치환한 t 대신에 x가 목적이니까 x 마이너스 육십 도로 바꿔서 넘겨주면 x는 몇 도가 나온다고 얘들아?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와 넘어가면 몇 도니? 이백십 도니까 x는 이분의 삼 파이로 이따구로 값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이해가세요? 합성함수는 이렇게 풀 수밖에 없어. 어? 같이 한번 해볼까? 잘 따라와봐. <clears throat> 응? 여기 사인 몇 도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이게 머릿속에 그려진대, 사인 그래프가. 마이너스 삼십 도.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 몇 도? 마이너스 삼십 도.
이해가? 이래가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십 도. 너가 마이너스 삼십 도라고. 됐지? 그럼 너는 몇 도야? 이백십 도. 너는 몇 도니?
이백, 아, 삼백,
삼백? 그렇지, 삼십 도. 또 그러지, 또 있겠지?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육십 도 넘기면 x가 몇 도가 나와버려? 삼십 도. 요래 되면 육십 도 넘기면 x 몇 도가 나와버려? 이백칠십 도까지는 여기 들어가. 육십 도 또 넘기잖아? 그럼 몇 도가 돼버려? 삼백구십 도는 여기를 벗어나지. 그래서 값을 두 개 구해야 돼요. 이해 가세요? 무슨 말인지? 근데 이렇게 좀 그려볼 줄 알아야 되겠지, 그지? 어. 이거 봐봐. 지금 안 지울 테니까 이건 끊어서 갈 거야. 안 지울 테니까 이걸 다시 풀어보시고 밑에 십 다시 일 번 유제 일 번을 다시 풀어봐. 다시 풀어보시고 밑에 십 다시 일 번에 자, 삼 번 보시면 책 잠깐 봐봐. x의 범위가 영에서부터 이 파이로 주어져 있는데 영에는 등호가 이 파이는 등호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이 실근을 갖기 위한 a의 값의 범위를 물어봐서 칠 번 봐. 두 가지로 풀이할 건데 여러분 편한 것대로 그냥 쓰시면 돼요. 그죠? 좀 길대. <laughs> 부랴부랴 다음 장을 넘겨. 이걸 일단 실근을 봐야 되니까 방정식을 푼다고 가정을 하면 얘들아 당연히 코사인으로 모을 거 아니니. 코사인으로 통일시키면 얘는 뭐가 돼버려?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이 되겠죠. 여기까지 했어? 그럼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첫 번째는 뭐냐? 이걸 싹 다 넘겨버려. 이거 음수니까 최고차항을 넘기면 코사인의 제곱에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에 저거 넘어가면 요렇게 요렇게 표현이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했지, 그지? 그럼 얘가 근을 가지면 되는데 그럼 결국에는 근을 갖는다는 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가 교점을 만든다는 얘기야. 들어봐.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볼 건데 우리가 코사인 녀석을 C라고 치환한 거야. 코사인 X를 C라고 치환한 거라고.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면 저 C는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일 거라고. X의 범위가 이 범위니까. 여기까지 했죠? 그럼 이 그래프랑 C축이랑 만나는 게 근이 있는 거라고. 두 그래프의 교점이.
그럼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거고, 이게 C축이 되는 거야. C축. T라고 놓으면 T축으로 보는 거고, T로 바꿔줄 거고, 그랬는데 아니 그냥 봐. 그치? 뭐 그 정도는 여러 개 구분할 수 있으니까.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얘네들이 묶어주면 대칭축이 얼마니? C는 일이 나오겠지. 그럼 대칭축이 대놓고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 되는 거라고. 근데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만 그림을 그릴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과 일, 여기에서만 그릴 거라고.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만. 이 구간에서 어, x축과 만나면 돼. 그럼 대충 대충 그려보면 이렇게만 그려볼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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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이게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일은 여기 있는 거고. 그럼 이 구간에서 이 그래프는 얘고요, 이 그래프는 얘가 되는 거야. 둘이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라고. 여전히 얘의 대칭축은 C가 일인데 좀 더 내려볼게. 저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돼. 즉 꼭점 y좌표가 영이면 되죠. 여기도 등호 들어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얘네들이 만나면 근을 갖는 거니까. 이해하겠어? 좀 더 내려볼게. 그러면 이 구간에서 이 노란색 그래프랑 이 축이랑 여기서 만날 거야. 근을 갖는 거지. 그럼 어디까지 된다는 소리야? 딱 요 점 지나까지 가능하다는 얘기네. 이해하겠어? 일일 때 함수값이 얼마이거나 영이거나 마이너스 일 때 함수값이 얼마이거나 어, 영이거나 이 사이만 된다는 소리야. 이해가? 그러면 일일 때 함수값이 영이면 일 집어넣으면 얼마나? 씨 일 집어넣으면 뭐 일 값이 뭐 나오겠지, 그지? 쭉 내려가고, 그지? 그 다음에 어떻게 돼? 일일 때 함수값. 일일 때 함수값은 뭐이거나 영이거나 음이거나 and 마이너스 일 때 함수값은 뭐이거나 얘도 영이거나 얼마? 영이거나 양수이거나 이 둘을 동시에 만족시키면 된다고. 여기까지 했어? 근데 이렇게 풀면 너무 복잡해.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그지? 다시 이런 방법이 있어요. 어쨌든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 이 범위에서 만나면 된다고 해서 A의 범위를 구하는 방법이 있고, 보다시피 여러분이 어때요? 별로 이쁘진 않아. 그래서 두 번째는, 두 번째 방법은 이 번, 두 번은 A가 목적이니까 이걸 편의상 T라고 놓을게요. 코사인을 T라고 놨어. 이렇게 놓고 푸는 방법도 있겠죠. A만 넘긴 거야, A의 목적이니까. 그럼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랑 코사인을 t라고 치환했으니까 t의 범위가 어디라고? 마이너스 일과 일일 거 아니냐 얘들아. 즉 이 구간에서 얘를 그려서 y는 a랑 만나면 된다고. 그럼 이 그래프를 그럼 얘네들이 묶어주면 대칭축이 얼마니? t는 일이죠? 여기까지 했지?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니까 마이너스는 여기쯤에 있을 거야, t가. 일은 여기쯤에 있고 마이너스 함수값이 얼마야? 일, 일 없어지는 게 이가 되겠네. 너가 이라고 y값이. 일일 때 함수값은 일, 일 없어지니까 이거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그래서 싹 지워볼게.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과 일인 구간 내에서 여기만 이렇게 그려지는 거라고 볼게. 이해하겠어요? 그럼 이 그래프가 얘고 y는 a는 상수함수니까 만나는 게 실근을 갖는 거야. 두 녀석의 교점을 갖는 게 실근을 갖는 거니까 y는 a라는 상수함수가 이렇게 찌 그려지면은 이 그래프랑 이 구간에서 만나겠죠. 그럼 a가 어디까지 가능해? 쭉 내려가다 보면 어디까지? 마이너스 이까지는 가능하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플러스 이까지 가능한 거니까 이렇게 푸는 게 확실히 간결하고 이쁘지. 이해하겠니? 그래서 a의 범위가 목적이니까 두 번째 방법으로 푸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럼 선생님, 첫 번째 방법 왜 설명하시는 겁니까? 만약에 저 a가, 우리가 묻고자 하는 저 a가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 a가 여기에 있다는 건 대칭축을 주어주고 싶지 않다는 소리야. 그럴 때는 대칭축이 음수일 때, 영일 때, 양수일 때로 나눠서 풀 수밖에 없어. 그럴 때는 일 번 방법 풀 수밖에 없고. 어쨌든 뒤에가 빠져 있으니까 얘만 구하면 되니까 넘겨서 두 그래프의 교점을 보는 게 이 문제는 편하다는 얘기야. 이해가시죠? 다시 풀어보시고 밑에 어, 문제 풀어보세요. 어, 뭐 세세하게 뭘 얘기할 필요는 없다고. 어떻게? 마찬가지로 어떤 삼각함수가 주어져 있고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건데 두 그래프를 비교해서 어디가 위에 있는지 아니면 작은 쪽인지를 x의 범위를 물어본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 그림만 잘 그리면 되니까 큰 뭐 개념 설명 없이 넘어갈게요. 넘어와봐. 십 다시 사 번. 안 한 것도 아니고 많이 했잖아. 그지? 그래서 x는 영에서 이 파이까지 범위를 볼 건데 일 번입니다. 일 번은 뭐라 그랬어? 이 사인 제곱에 삼 코사인 값을 물어봤어. 이 사인 제곱 x에 빼기 삼 코사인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x의 범위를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당연히 네?
쌤, 커야 돼요.
어, 그죠? 그래야 된대요. 그러면 여기 일 차가 아, 바꿀 수 없으니까 이 차를 뭘로 바꿔?
코사인으로 일 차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럼 계산하면 얘가 두 배니까 일을 곱하면 최고차의 음수니까 넘길게. 전개해서 넘긴다고. 전개해서 넘기면 이 코사인의 제곱에 약식으로 쓰자고. 넘어가면 플러스 삼 코에 얘 넘기면 이렇게 될 거고 싹 다 우변 넘어갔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자, 인수분해에 의해서 이 코코에 눈, 눈에 힘 안 줘? 안 채민이 됐어? 아니, 저녁엔 잠을 자. 가서 알바하지 말고. 자, 그림. 그림을 그릴 건데 영에서 어디까지만? 이 파이까지만 그리시면 되고요. 영엔 등호가 들어있는데 이 파이는 등호가 없네요. 이쁘게 요렇게 그리시라고요. 별로 안 이쁜가? 됐어? 아, 좀 이상하게. 그런데 이런 부등식을 풀어 제꼈더니 영이 더 크니까 사이값으로 잡히겠죠, 얘들아? 이런 식으로. 그럼 코사인 그래프가 마이너스와 이분의 사이니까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는 여기쯤 있겠죠? 이분의 일은 여기쯤 있겠지? 이해 가세요? 그럼 그래프가 여기 사이에 있으면 된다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지? 그럼 그때 x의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죠. 여기부터, 응? 여기까지. 즉, 요 범위에서는 이 그래프가 이 빨간색 안에 들어있다는 얘기지. 얘가 여기 몇 도야? 이분의 일이네. 이분의 일. 여기 몇 도니? 코사인 이분의 일 육십 도. 여기 몇 도니 그러면? 삼백 도겠죠? 그럼 x의 범위가 여기라면 x가 이 범위에서는 노란색 그래프가 여기 사이에 들어있겠지? 삼분의 파이는 육십 도고요. 요 녀석은 요 녀석이 몇 배야? 다섯 배야? 그럼 여기 다섯 배면 삼분의 오 바야. 등호 들어있으니까 이분의 일 되니까 둘 다 등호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됐죠? 이 번입니다. 아, 안채민이 굉장히 열심히 가는데? 열심히 듣고 있는겨?
네.
네, 이 번. 자, 이번엔 탄젠트네요. 탄젠트 제곱 x에 더하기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의 탄젠트 x에 마이너스 루트 삼, 이걸 물어본 거야. 자, 볼게요. 얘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눈에 보이네. 탄젠트, 탄젠트.
치환 안 해도 되겠는데? 곱해서 얘고 더해서 얘야. 룰상 일. 너 플러스 너 마이너스. 이해 가시죠? 그럼 영이 더 크니까 사이값 잡힐 거고 어디랑 어디 사이니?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어디? 일 사이. 등호는 없어요. 탄젠트가 이 사이에 들어있는 x의 범위를 찾으면 돼. 그림. 그럼 탄젠트 x는 뭘 가지고 있다고? 정원선을 가지고 있잖아. 여기도 마이너스 구십 도. 그럼 그래프가 이래 그려지죠? 영의 등호 있어? 오케이. 이래 그려지고 또 이래 그려지죠? 여기 몇 도니? 여기 구십 도지 얘들아. 여기 마이너스 구십 도, 요 구간의 크기가 파이, 주기는 파이. 그럼 이 파이만큼 여기 또 찍혀 있을 거 아니야? 여기도 파이. 파이 더하면 얼마야? 이분의 삼 파이. 여기 영이잖아. 여기 얼마니? 파이야. 그러면 여기도 또 이렇게 있을 거고 그림이 이렇게까지 그려지는 게 이 파이일 거고 이 파이에 빵뽕, 이 파이 등호 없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파이니까 여기는 얼마겠어? x는 이분의 오파야. 그럼 그림은 영에서 이 파이까지니까 여기만 그리는 거라고. 이해 가시죠? 저 그래프를 그려놓고 어디 사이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삼과 어디 얘들아? 일. 이렇게 잡으면 되죠. 대충 그림 이해하겠어? 요 일 크기 루트 삼이 더 크니까 조금 더 밑으로 내린 거라고 그래프를. 그러면 이번엔 탄젠트가 여기 사이에 있으니까 이 빨간색 그래프 안에 들어있는 노란색 그래프가 x의 범위를 물어본 거라고. 여기를 봐야지. 왜 날 봐 자꾸. 정신 안 차려? 여길 눈 똑바로 안 떠? 아, 저 아줌마 진짜. 여기 몇 도야? 안채민이 여기 몇 도야?
응.
뭘 뭐여야? 여기 몇 도냐니까 여기? 탄젠트이 몇 도니 얘들아?
사십오.
사십오 도. 그럼 여기 여기 사이니까 영에서 영에 등호 들어가. x는 일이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여기 사이니까 몇 도? 사십오 도 맞아 얘들아? 또 노란색이 들어있는 빨간색 안에 있는 x의 범위는 여기랑 여기죠? 요 범위에 있으면 노란색이 빨간색이 들어있겠지? 여기 몇 도니? 마이너스 루트 삼? 그럼 여기가 몇 도야? 여기가 마이너스 육십 도죠? 주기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면 여기 몇 도가 돼버려? 백이십 도가 될 거고, 너는 사십오 도였단 말이야. 이래서 그럼 여기 사십오 도에 몇 도를 더하면 백팔십 도를 더하면 이백이십오 도인가요? 그럼 백이십 도는 호도법으로 삼분의 이 파이가 될 거고, 이백이십오 도는 사분의 오 파이야. 또 여기에서 여기까지, 즉 요 범위에서는 노란색이 빨간색이 들어있겠죠? 여기 몇 도니? 여기랑 여기랑 백팔십 차이 나지? 백팔십 도면 여기 몇 도야? 삼백 도겠죠? 삼백 도는 호도법으로 육십 도에 다섯 배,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다섯 배니까 삼분의 오 파이야? 에서 x는 어디까지? 이 파이까지 라고 해서 얘 또는 얘 또는 얘 또는으로 해서 저 x의 범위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탄젠트는 조금 복잡하긴 한데 이 그림을 종이에다가 큼직하게 그리셔야 돼요. 그래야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해가지, 그지? 어, 요거 몇 번이야? 십 다시 사 번, 일 번, 이 번 두 문제 있죠? 요거까지 풀고 좀 쉬었다 가자고. 음.